오늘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한 주간 겸손한 자로 사셨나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으셨나요? 삶 가운데 자신을 낮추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사셨나요? 자기를 부인하며 자기 의가 없는 삶을 살면서 다른 사람을 존중하셨나요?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부르짖어 기도하셨나요? 만약 여러분의 삶 가운데 겸손한 자가 가지는 이 여덟 가지 특징들이 나타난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마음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는 천국 시민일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이 무엇입니까? 천국은 한마디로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의 나라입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사랑하고 여러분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천국의 본질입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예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요. 그리고 천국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사람이 이 땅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결국 천국에 들어갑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나와 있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오 장 삼 절에서 같은 말을 또 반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행하는 사람, 이 천국 백성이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바로 천국 백성이고 또 그리스도의 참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말씀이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 나와 있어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여기서 예수님의 말씀 안에, 말 안에 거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 말씀을 지킨다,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예수님을 믿는 차원을 넘어서서 제자가 되는 법을 알려주시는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그 방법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삼십일 절에 이어서 삼십이 절에 보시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오늘 본문 말씀이 나옵니다. 이 당시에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었던 사람들도 이 말씀의 의미를 전혀 파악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삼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는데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유롭게 된다는 것을 종된 상태에서 벗어나는 것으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종이 아닌데 왜 자유롭게 된다고 말하느냐, 이렇게 예수님께 반문하고 있는 겁니다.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삼십사 절에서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여기서 천국과 지옥이 나뉘어집니다. 진리를 알고 진리로 인해서 죄에 종된 상태에서 자유케 되면 천국에 가는 거예요. 반면 진리를 모르고 죄에 종된 상태 그대로 살다가 죽으면 그 죄로 인해서 지옥에 가는 겁니다. 이것은 절대 불변의 진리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바라는 것은 무엇인가요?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을 보세요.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은 돈과 명예와 권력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우리의 목표는 영혼 구원이 되어야 합니다. 먼저 자기 자신이 구원받아야 돼요. 자기 자신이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 그리고 온 가족이 천국 가는 것, 그리고 우리 이웃이 영혼 구원 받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천국 가는 길은 좁은 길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마지막 때 휴거가 일어나는 그때는 노아의 때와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홍수 심판이 있었던 그 노아의 때, 온 인류 가운데 몇 명만 구원을 받았어요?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단 여덟 명만 구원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 구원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여기서 자유롭게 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자유롭게 된다. 이 말은 죄에서 자유케 된다는 의미입니다. 죄에서 자유케 된다는 것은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지 않고 의의 종이 되어, 즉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 살아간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이 진리는 무엇일까요? 여기 나오는 이 진리, 진리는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나오는 이 진리는 성경 말씀을 의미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신약 성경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당시 성경 말씀은 구약 성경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그 말씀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진리에 해당합니다.
이것을 본문에 대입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말씀을 알지니 말씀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성경을 알지니 성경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진리를 안다는 것은 성경 말씀을 알게 되고 그것을 깨닫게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단순히 읽는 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을 자신에게 주어진 그 말씀으로 받게 되고 그것을 삶 가운데 적용시키는 이것, 이것이 바로 진리를 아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을 삶 가운데 실천할 때 바로 그때 말씀의 권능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풀어져요. 그리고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영의 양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에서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관한 유명한 말씀이 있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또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 능력이 있어요. 여러분, 성경은 어리석고 무지하고 무능하고 무가치한 자를 지혜롭고 정직하고 의롭고 재능 있고 가치 있는 존재로 바꿔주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 때 성경에 통달한 사람은 그 사람이 어떤 직업을 가졌든 그 사람 신분이 어떻든 그 분야에서 가장 존경받는 자가 됩니다. 성경에 통달한 그 사람, 성경을 많이 읽고 성경과 하나가 된 그 사람은 그 분야의 마스터가 됩니다. 또한 성경은 하나님 아버지께 칭찬과 인정과 사랑을 받게 만들어줘요.
여러분, 이렇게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삶 가운데 실천할 때 진리의 말씀이 빛이 되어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을 비춰줍니다. 바로 이때 영의 눈을 가린 안대와 위선의 가면이 벗겨져요. 영의 눈을 뜨는 거예요. 어리석음의 족쇄가 풀립니다. 이것이 진짜 말씀의 능력입니다. 또한 고집과 아집, 편견의 편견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이 사라지고 자신을 짓누르던 번뇌와 죄책감이 사라지게 됩니다. 어떻게 할 때요? 진리가 진리를 알 때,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될 때 이러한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진리를 깨닫게 되면, 영의 눈을 뜨게, 뜨게 되면 자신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천해요. 게을렀던 자가 부지런해져요. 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 위해. 그러한 마음의 뜨거운 불이 마음속에서 타오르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진리를 깨달은 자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습니다. 죄에서 자유케 됩니다. 오늘의 핵심은 이것이에요. 진리를 알게 되면 죄로부터 자유케 됩니다. 죄에서 떠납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이전에는 죄 짓는 게 쉽고 죄 안 짓는 게 어려웠는데 이제는 진리를 알고 말씀을 알게 될 때에는 죄를 범하는 것이 어려워져요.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진리 안에는, 말씀 안에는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죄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바로 말씀이에요. 죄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성경 호세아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이 말씀은 오늘 본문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는 말씀과 정확하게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진리를 알게 되면 그 진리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합니다. 반면 진리를 모르면, 지식이 없으면 호세아서에 나와 있는 대로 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진리는 날개와도 같아요. 진리는 더 깊이, 더 넓게 알수록 우리에게 더 큰 자유를 줍니다. 그 날개가 크고 강할수록 더 높이 날기 때문에 더 먼 곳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진리를 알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 우리가 말씀을 깨달, 깨달을 수 있도록 돕는 분이 계십니다. 누구십니까? 성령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가시고 성령님이 오시는데 그 성령님께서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고 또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알리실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보혜사 성령님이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실 때 성령님께서 모든 진리 가운데로 여러분을 인도하실 겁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뭐예요? 성경을 읽으시는 거예요. 성경을 펴서 하루에 말씀 한 장이라도 읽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는 것을 누가 대신해 줄 수가 없어요. 저도 성경을 읽어야만 하고 여러분도 성경을 읽으셔야만 합니다. 저도 성경을 읽고 진리를 알아야만 하고 여러분도 성경을 읽고 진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책 안에, 이 성경책 안에 영생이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떠나갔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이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떠나갔을 때 바로 그 상황에서 시몬 베드로는 다음과 같은 위대한 고백을 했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정말 멋진 고백입니다. 영적인 천재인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자들이 예수님을 떠나갈 때 영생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붙잡았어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영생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절대로 예수님을 떠나면 안 됩니다. 그 방법이 뭡니까? 영생의 말씀, 성경을 읽는 거예요.
만약 연세가 드셔서 성경을 읽기 어려우신 분들이 있다면 성경을 들으시면 됩니다. 요즘 유튜버에, 유튜브에 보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듣기, 또 요한복음 낭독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 성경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영어 성경도 유튜브에 다 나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 안에 모든 진리가 다 들어있어요. 성경을 읽으시면서 또는 성경을 들으시면서 진리이신 예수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이 성경 말씀을 생명처럼 여기고 목숨 걸고 이 말씀대로 살아보세요. 말씀의 권능이 풀어지며 여러분들의 영의 눈이 떠질 것입니다. 그렇게 살 때 여러분들의 삶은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의 삶이 백팔십 도 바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의 이 말씀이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고 여러분들이 성경을 들을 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적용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경 말씀을 어떻게 읽어야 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다가 혹은 성경을 듣다가 해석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또 성경 이 말씀이 또 옛날 고어로 쓰여져 있기 때문에 좀 이해가 안 되고 그럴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같은 성경 말씀이라도 모든 말씀 가운데 최고봉은 바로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 사복음서입니다. 사복음서에 나오는 그 말씀이 모든 성경 해석의 기준입니다. 예를 들어 사도 바울의 편지 로마서를 읽는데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을 만났어요. 그때는 단순 명료한 진리, 곧 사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그 로마서 말씀을 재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사복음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들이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신구약을 읽을 때 예수님의 눈으로 그 내용을 이해하려고 애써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기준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다른 성경 말씀들을 이해해야 한다는 의미예요.
이렇게 했는데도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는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믿음의 분량대로 성경 말씀을 받아들이고 깨달을 수 있어요. 지금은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지금은 우리가 무슨 말인지 모르지만 신앙이 더 성장하고 성경을 반복해서 더 많이 읽다 보면 믿음과 지식이 늘어나고 나중에는 그 이해 안 됐던 부분, 어려웠던 부분이 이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해 보셨겠지만 성경 육십육 권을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한 번에 쭉 읽으려면 일독을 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완독하는 하려면 이게 쉽지 않습니다. 힘이 듭니다. 창세기 출애굽기까지는 뭐 그럭저럭 괜찮은데 레위기부터 이제 힘들어지고 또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읽어가면서 흥미가 떨어지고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중력도 떨어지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먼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를 먼저 많이 읽으세요. 그러면 좋습니다. 먼저 사복음서를 열 번 이상 읽으시고 들으세요. 예수님의 말씀이 모든 성경 해석의 기준이자 기본이자 진리 그 자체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믿습니까? 사복음서를 열 번씩 읽고 사복음서를 백 번씩 읽어서 그 내용 전체를 몇 분 만에 정리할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해서 읽으세요. 그 정도 되면 머릿속에 사복음서에 대한 내용이 거의 대부분 들어가 있는 겁니다. 사복음서를 이렇게 여러 번 반복적으로 읽은 뒤에는 사도행전과 사도들의 서신서 전체를 또 열 번 이상 읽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구약성경, 모세오경, 역사서, 지혜서, 예언서 등도 동일하게 반복해서 읽고 또 읽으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순서가 있는 거예요. 사복음서 먼저 읽고 서신서 읽고 그 다음에 구약으로 가서 읽고 이 순서로 읽으실 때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는데 더 편하고 좋게 될 것입니다. 진리를 아는 것, 성경을 읽는 것 또는 성경을 듣는 것은 누가 대신해 줄 수 없어요. 공부를 남이 대신해 줄 수 없는 것처럼 성경 읽는 것도 다른 사람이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성경을 펴서 혹은 유튜브를 틀어서 성경을 읽고 성경을 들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은 곧 예수님이세요. 진리의 말씀을 읽으며 진리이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알게 되었을 때, 바로 그때 그 진리가 여러분에게 한없는 자유를 줄 것입니다. 진리를 알고 참으로 자유와 영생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진리가 말씀이고 진리가 예수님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경 안에서 성경을 읽고 들음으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읽으면서 진리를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깨닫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진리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실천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진리를 깨닫고 참 자유를 누리며 그 자유를 통해 많은 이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미주세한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